아이고, 여기 계셨어요. 팔고대님이 여기 계셨네요. 성태형! 성태형?
뭐요?
아, 형이 아니네? 똘건이었네. 똘낀 줄 알았잖아. 똘이라고 써있어가지고 똘낀 줄 알고, 씨발. 성태형 그러고 있었는데 똘건이었네. 족가고. <laughs>
안녕하세요.
뭐야 이거?
똘 써있길래 성태형인 줄 알고 성태형 그랬는데 똘건이야. <laughs>
야, 사또야, 얼마 필요해?
예. 아이, 얼마 필요하냐고?
어.
형이 가능한 그 금액 다 필요해.
어서 와.
해줄 수 있는 게 얼만지가 중요한 거야. 얼마가 필요하냐고 물어보지 마. 2천이면 2천, 5천이면 5천, 1억이면 1억, 2억이면 2억, 난 다 필요해.
갚는 데는 언제?
갚는 거는 최소한 6월 달은 넘어야지.
아, 됐어. 그럼 다른 데랑 <laughs> 사가지 존나 없네.
아이, 갚아야 될 사람들이 좀 날짜가 많이 밀려 있어갖고 당장은 좀 힘들거든, 갚는 게.
어.
야, 형 미리 얘기했다.
아, 그래?
형 거 밀리면 좆된다 진짜.
아, 알았다고! 아, 진짜 존나 짜증나네 진짜.
아, 미리 얘기하는 게 진짜 좆된다.
알았다고!
형 인생 날아간다 너 때문에.
알겠다고 몇 번 얘기하냐고. 그만 얘기하라고. 짜증나니까. 재촉 좀 그만하라고.
알았어.
아, 2천만 원 가지고 존나 뭐라 그러네 짜증나게.
아니, 재촉을 안 하는 게 아니라, 야, 사또야, 너는 빌릴 때마다 형 3일 뒤면 돈 들어와.
불안해서 너 빌리는 게.
3일 뒤에 말을 해. 사또야, 돈 줘.
어?
그러면 형 돈만 돈이야? 아도 형 돈은 잃어버리네.
야, 이거는 사전에 약속이 된 거다.
어?
진짜 형
아니 형, 내가 하나만 얘기할게.
불편하지. 씨발, 우리가 더 불편해.
똘건이야 형, 내가 300만 원 두 번 빌려줬지. 단 하루라도 날짜대로 돈 줬어?
아, 바로 그니까 줬잖아.
아, 그니까 날짜 지켰냐고. 형도 이틀 3일 밀렸지 두 번이나. 그럼 나도 이틀 3일 정도 밀려도 되는 거 아니야.
아, 그래서
형도 밀렸잖아.
안 된다고, 형은 안 된다고 지금 좆된다고 진짜 너한테 복수.
아이, 뭐가 안 되냐고. 안 되는 게 어딨어 씨발. 없는데 어떻게 줘. 몰라 배째 그러면.
아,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씨발.
아, 어비스한테 다 들어갔는데 어떻게 주냐고. 없는데.
너 이렇게 할 거야?
아, 알았어 준다고. 아, 줄게. 알았어 준다고.
너 나한테 3천 줄 거 있잖아. 근데 그거 원래 그 빌릴 때 네가 2, 3일 뒤에 준다 그랬었잖아. 근데 그거 얼추 거의 2주 돼가잖아. 그건 안 주는 거야?
아, 그거는 어차피 형이 감자한테 줄 돈 3천이 있잖아. 감자한테 내가 잘하면 되잖아. 그 감자가 시간을 좀 줄 거야.
아니, <laughs> 개 같은 논리야.
그니까 아니, 어차피 형이 감자한테 3천을 줘야 되지. 내가 형한테 3천 줘야 되지. 그니까 감자한테 조금 시간을 기다려달라고 하면 내가 감자한테 잘한다고.
어. 아니, 근데 걔는 카드로 긁는 거라서 한 달밖에 안 돼.
그러면 일단 형이 감자 거를 갚아줘. 그럼 되잖아. 그리고 형이 나한테 천천히 받으면 되잖아. 그게 맞잖아.
나 3개월이야.
<laughs> 아들 얼만데?
8천.
저번에
형, 그 정도 금액은 1년 기다려. 형도 참 너 사또 쪼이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? 큰 돈은 기다려.
아, 나는 아무 말 안 했어.
사또야, 모든 빚은 작은 돈부터 처리하는 거야.
아니, 나는 아무 말 안 했다고, 새끼야.
어? 아더 형.
어?
사또가 뭐 병신도 아니고 1억이면 1억이지 8천이 뭡니까? 2천만 더 줘요. 아니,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. 사이즈 안 나오게. 야, 똘거나 너 받을 거 얼마야?
저 2천이요.
야, 그러면은 오늘 배그 내기 이걸로 해. 똘거니, 아더 형, 나 내기 해. 누가 먼저 받기?
아니요, 저는 빠질게요. 전 죽어요, 저 죽어요.
아, 해!
제가 제일 작잖아요, 형님.
누가 먼저 받게 해! 안 돼, 나도 못 참어!
아니, 형님, 제가 제일 작잖아요. 이거는 예상이 없었던 겁니다, 형님.
어?
죄송합니다.
누가 먼저 받는지 해! 나도 받아야 되겠으니까.
아니,
야, 근데 너도 대단한 게 원래 이렇게 빚져놓고서 게임에다 이렇게 쓰면 욕먹을 만한데 너도 욕도 안 먹어요. <laughs> 개새끼. 존나 당당해. 아니, 돈 써가지고 야, 게임에 쓸 돈으로 좀 갚아 이러면 아니 내가 일을 해야 갚을 거 아니야. 이건 뚫자야. 혹시 뚫거나 못 들어봤냐? 나보러 죽으라는 소리야?
들어봤습니다.
어? 내가 일을 해야 갚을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여러분들 근데 제 말 맞잖아요. 일을 해야 갚죠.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잖아요 제가.
너는 빚이 그렇게 많은데도 사람들이 빌려줘. 존나 멋있어. <laughs> 진짜 거짓말 하고. 존나 배울 점이야. 아, 돈 끌어다 쓰는 거는 진짜 남바안인 것 같아, 네가.
야, 근데 졸라 웃긴 게 내가 진짜 현실에서 청카바 하나 입으려고 그거 살라고 고민 존나 하고 있거든. 아직도 결정을 못 내리고 못 사고 있거든.
빨간맛님 슈퍼채팅 5,000원
비싸서.
얼마짜린데?
감사합니다.
380인데요.
아, 고민할 만하지.
나도 할까 사또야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
그건 고민할 만하지, 바보야.
근데 게임에서는요 이상해요 이게.
물결표 히히으.
근데 그건 다 똑같아.
게임에서.
다 그래.
우리도 그래. 다 그래. 뭐 하나 하려고 그러면 그런 거를 만약에 살려고 그러면 고민 존나 하고 못 산단 말이야.
네.
근데 게임에다 500 쓰는 건 존나 쉬워요, 씨발.
네. 어?
똘거냐?
어.
저 동대문 가서 15,000원짜리 티 2개 고르는데 사장님이 완전 개 거지 취급을 하는 거야 저를.
어. 어.
손님 2개 사지 말고 하나만 사세요. 열받아서 3개 샀어.
아, 나도 원래 그 동대문을 자주 이용을 해.
빚쟁이들은 겉이라도 멀쩡해야지 돈을 빌려요. 이게 거지 같으면 <laughs> 아, 이 새끼가 돈이 없구나.
<laughs>
얘는 명품을 한 번씩 입어줘야 돼. 방송에서.
맞죠?
왜냐면 계속 거지 같으면 이 새끼 위험한다는데 하고 다니는 거나 거지면 이 새끼 이것 봐라. 그러니까 그런 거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거야.
아, 그럼요. 맞습니다, 형님. 와, 맞지, 맞지, 맞지.
이게 그지 같으면 돈도 안 빌려줘요.
맞지, 맞지.
저 사람이 부티가 나야지 돈도 빌리고 아 갚을 것 같구나 그런 느낌도 있어서. 그래서 얘는 정기적으로 명품을 입어줘. 프로야.
야, 자꾸 시계도 차고 다녀, 빨리, 임마.
일단은 기본적으로 돈 빌리려고 할 때 사람 만나러 갈 때는 팔찌도 차고 시계도 <laughs>
아니 형,
그래요.
차고 해요. 제가 뿌염도 하고.
사또가 저 팔찌를 얼마나 아낀지 아세요? 클럽에서 춤추다가 팔찌를 잃어버렸거든요.
자, 여러분들 팔찌 2480만원짜리 팔찌입니다. 예, 까르띠에 팔찌.
저거 클럽에서 춤추다 잃어버렸는데 진짜 세상 다 잃은 표정. 그걸 봤어야 돼 다들.
아니 야 끝나면 바로 정산 좀 하자. 뭐가 됐든.
아, 지금 누가 자꾸 더티하게 바로바로 정산을 안 하는 거야?
너 나는 솔직히 똘건이는 나한테 그러면 할 말이 있어.
아, 나는
똘건이는 솔직히 나한테 다 줬거든 바로. 근데 나는 똘건이한테 바로 안 줬어. 근데 쟤가 달라고 안 해가지고
그래, 똘건이 형 그거 형 잘못이야. 바로바로 받아야지.
그냥 바로 달라 그래.
형, 저는 왜 사또랑 같은 편 해달라는 줄 알아요? 어차피 저 새끼한테 이겨봤자 못 받거든요, 형님.
아, 왜 못 받아? 받아야지. 너는 그냥 방송 끝나고 디코에서 달라 그러고 전화로 달라 그러면은 주냐? 방송에서 바보를 만들어 사기꾼을 만들라고.
그래야죠. 방송 키고 달라 그래. 뭐든.
저번에 아더 형이랑 이긴 그 배그 100만 원도 못 받았죠. 임마 스타 비전 끼고 해서 저한테 이긴다면 10만 원 그거 못 받았죠. 못 받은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.
아, 누가 못 받아라.
야.
내가 왜 자꾸 안 준 사람을 만들어.
그리고 이거 형 달라 했어 개새끼야.
네가 안 달라 그랬는데.
달라 이거 네가 공소시효가 지났다며. 그런 게 어딨어.
씨발, 공소시효는 씨발.
아니, 야, 그럼 여러분들 제발 틀려요? 내기가 끝나자마자 바로 받아야지. 안 받으면 공소시효 지난 거지. 이 새끼가 그저껜가 얘기하더라고요. 그랬어. 이미 까먹은 거 공소시효 지난 얘기를 왜 하냐고. 몇 달 전 얘기를 지금 하잖아요. 아, 기억도 안 나는데 어떡해요, 그러면. 어떻게 주냐고.
아니 몇 달 전부터 몇 번을 달라 하면 뭐하냐고. 귓구멍에서 피 나는데 안 줄 거 뻔하고.
아니, 그러니까 공소시효 지났다고 그만 얘기하라고. 그러니까 오늘 준다고 말하잖아, 지금.
필요 없어. 그냥 나 너랑 같은 팀 할 거야 무조건.
<laughs> 그래.
아니 형 저는 여태까지 내기하고 해갖고 진짜 원화가 알아요.
빨간맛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저 몇백 넘게 나왔어요. 저도 몇 번 따서
공소시효 지났으면 인정.
야, 그러면 오늘 정산 끝내고 해.
그렇지.
확실하게 줄 거 끝내.
야, 알았어. 야, 나 오늘 만약에 내게 지면 성태형한테 돈 빌릴게. 됐지? 성태형, 나 돈 빌려줘. <laughs> 아, 예, 그럼 되잖아. 성태형이 나한테 빌려주라고. 내게 오늘 진짜 무조건 줄 테니까. 됐지? 빌려줄 거지? 아, 50만원 정도 빌려줄 수 있잖아.
아, 그건 빌려주지.
그래, 빌려준다고. 자, 됐죠? 빌려서 줄게요. 성태형이 정산해줄 거야, 나 대신.